우리 비전이란 찬양 우리 앞에 모였네. 찬양하며 나갑시다. 우리 보좌 앞에, 우리 보좌 앞에 모였네. 함께 주를 찬양하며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 그 아들 주셨네. 그의 피로 우린 구원받아. 네, 다시 한번 우리 보좌 앞에, 우리 보좌 앞에 모였네. 함께 주를 찬양하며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 그 아들 주셨네. 그의 피로 우린 구원받아. 내 십자가에서, 십자가에서 쏟으신 그 사랑 강같이, 강같이 온 땅에 흘러 각 나라와 각 나라와 족속 백성 방언에서 구원받고, 구원받고 주 경배드리 구원하심이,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다시 한번 우리 보좌 앞에, 우리 보좌 앞에 모였네. 아멘. 주님 함께 주를 찬양. 우리 여러분 마음을 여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보좌 앞에서 우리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주의 피로 구원받은 우리 아닙니까? 십자가에서, 십자가에서 쏟으신 그 사랑 아멘. 강같이, 강같이 온 땅에 흘러 각 나라와 각 나라와 족속 백성 방언에서 구원받고 주 경배드리. 구원하심이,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우리 손을 높이 들고 구원하심이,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또 구원하심이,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그 자리에서 다 같이 일어서셔서 우리 다시 한번 더 찬양합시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다시 한번 더 부주심이 어린 양께 있도다. 부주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부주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아멘. 여러분, 이 시간 일어서서 기도하실 분은 일어서서 기도하시고요, 다리가 불편하신 분들은 앉아서 기도해도 좋습니다. 오늘 이 밤에 여러분 한 여름밤의 기도회로 모였습니다. 우리 마음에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오셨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 다릅니다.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하나님이 내리시면은 우리는 은혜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생각지도 못한 때에 하나님의 압도적인 사랑이 우리를 덮을 때가 있어요. 오늘 이 밤이 그런 밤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 밤에 다시 한번 식어진 나의 열정과 예배에 대한 태도와 자세가 다시 바뀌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지금은 홀로 예배드린다는 것은 여러분, 우리의 실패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공동체적으로 모이고 이렇게 기도하며 서로를 격려하고 서로를 권할 때에 그때 교회가 성장하고 자라나고 우리 다음 세대가 여러분들 마음껏 이곳 가운데서 예배를 드리고 그들의 인격이 바뀌어지고 하나님을 만나는 세대와 세대를 잇는 이런 역사들이 일어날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먼저 예배에 대한 감격이 회복되게 해달라고, 이제는 내가 홀로 예배드리고 내만 잘하면 된다는 생각을 벗어버리고 우리 옆 사람을 격려하고 그 사람에게 권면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이 내게 먼저 있게 해달라고, 오늘 이 말씀이 내 삶에 있어서 열매가 되어지고 은혜가 되어지게 축복해달라고 여러분 말씀을 부여잡고 기도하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우리 중고등부 여름, 중고등부 청년부 여름순학교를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이번 이 수련을 통해서 인격적인 하나님을 만나는 통로가 되게 해달라고, 세우신 교역자와 부장 임원들에게 하늘의 지혜와 성령 충만을 달라고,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만날 기회를 놓치지 않게 해달라고, 섬김의 봉사자들이 있습니다. 이 섬김의 봉사자들 이름 없이 빛 더욱더 헌신할 때에 수고하는 모든 일들, 차량으로 식당에서 그리고 알게 모르게 여러 가지로 봉사하는 성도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이 수고 헛되지 않게 해달라고, 이번 이 여름 사역을 통해서 우리 다음 세대 각 부서마다 큰 부흥의 불길이 임하게 해달라고, 여러분들 특별히 이 여름 성경학교를 위해서, 여름 주일학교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우리 교회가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로 원팀을 이루는 건강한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세우신 리더들에게 영적으로 일어나고 맡겨진 사명 충성되게 감당하게 해달라고, 우리 자녀들이 인생을 루스하지 않고 오직 주의 뜻과 하나님의 비전으로 살게 해달라고, 이 찜통더위 가운데서 병약한 성도들과 병약한 어르신들에게 면역력과 감당할 수 있는 체력을 달라고, 휴가철입니다. 성도들의 쉼과 휴식을 위해서 힐링이 되도록, 기쁨이 넘쳐나도록 해달라고, 사후의 안전과 행복을 위해서, 성시화를 위해서, 한국교회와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남북이 복음을 통일되게 해달라고, 이 나라 이민족 가운데 우리가 정말 간절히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여러분 자유롭게 기도하다가 그렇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 주님을 세 번 부르짖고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밤에 우리를 이곳까지 불러주시고 이곳 가운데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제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한여름밤의 기도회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는 아버지 예배 감격에 빠지기 위하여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는데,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얼마나 예배에 대해 소홀히 행하고 있습니까? 예배에 대한 자세와 태도가 얼마나 불성실하고 얼마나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을 홀대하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를 돌아보게 해주시기를 빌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의 이 코람데의 정신을 가지고 예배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너무나도 식어져 버렸고 너무나도 아버지 어두워져 버린 우리의 삶에 영향력 있는 모든 것들을 이제 다시 예배를 통해서 예배 감격 가운데 나아가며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외톨이 예배는 이제 그만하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외톨이 예배는 이제 그만하게 도와주시고 공동체적으로 모이기를 힘쓰고 기도에 힘쓰며 서로를 아버지 격려하고 권면하는 아름다운 역사가 우리 교회 가운데 있을 수 있는 역사가 일어나게 인도해 주시기를 빌고 원합니다. 주여, 오늘 이 밤에 기도의 열정과 믿음을 대주시고 말씀을 기억하며 말씀 가운데 열매가 있게 하시고 이 말씀이 능력이 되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빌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밤에 어떤 사람의 눈치도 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과의 이 만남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식어진 이 모든 열정들이 다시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해주시기를 빌고 원하오니 도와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밤에 어떤 것도 기억하지 않을 것입니다. 어떤 것도 아버지 하나님이여 바라보지 않을 것입니다. 오직 주님만 의지합니다. 오직 주님만 바라봅니다. 오직 주님 앞에 집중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이곳에 모인 성도들에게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하나가 되는 아름다운 역사가 일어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하나님께서 이곳 가운데 부서마다 세우신 리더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임원들에게 회장님과 부회장님과 총무님에게 아버지 세계에서 예견을 베풀어 주셔서 그들이 맡겨진 사명들을 감당해 나갈 때에 공동체를 세우는 이 일을 먼저 실천할 수 있는 은혜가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빌고 원합니다. 우리 예배에 오지 않으면 안 오는갑다라고 마치는 것이 아니라 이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이들에게 전화도 하고 이들에게 아버지께서 권면하여서 이들이 함께 예배하고 또한 이 여름수련을 함께 할 수 있는 은혜가 있도록 역사해 주시기를 빌고 원하오니 주여 인도해 주시기를 빌고 원합니다. 하나님이여, 이 부족한 종에게도 긍휼히 여겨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예배를 준비하며 소홀히 했던 부분도 얼마나 많이 있으며 하나님 앞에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힘을 다해 준비하지 못한 것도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저의 부족함과 무능함과 연약함을 용서해 주시기를 빌고 원합니다. 이제 다시금 하나님 예배 감격 가운데 빠지기 위해서 예배를 철저히 준비하게 도와주시고 이 예배 가운데 흐름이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성도들에게 흘러갈 줄로 믿습니다. 주여, 잃어버린 예배를 다시 회복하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첫사랑의 감격과 기쁨을 다시 회복시켜 주셔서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도록 역사해 주시기를 원하오니 주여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에 기도가 되지 않는 성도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기도의 물꼬를 열어 주시옵소서. 주님을 찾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의 시선을 하나님께로 옮길 수 있는 은혜가 있도록 주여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곳에 기도하고 싶어도 기도하지 못하고 신음하는 성도들이 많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베풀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이들이 하나님 앞에 세워지는 아름다운 역사들이 일어나게 인도해 주시기를 빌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족한 종에게도 기도의 입술을 열어주시고 권능의 입술을 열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예수님처럼 말하고 예수님처럼 행동할 수 있는 은혜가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빌고 원하오니 주여 이 밤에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천상의 예배는 아닐지 모르지만 이것이 우리의 예배일 줄로 믿습니다. 보좌 앞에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보좌 앞에 앉으신 우리의 어린 양 되신 예수님께 그 손을 들고 예배의 감격과 뜨거운 감정 가운데 나아가서 예배하는 이 천상의 예배를 꿈꾸는 우리가 되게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반드시 이 땅 가운데도 그런 예배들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감격이 있고 감동이 있으며 나의 모든 것이 허물어지고 새로워지는 이런 예배가 아버지를 그립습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예배의 감격이 사라지지 않게 해주시고 이런 예배들이 우리 교회 가운데 회복되어지는 역사들이 일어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오늘 이 밤에 강조한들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버지 앞에 이렇게 아버지 하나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강조한들 아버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서로를 위해서 권면해 주는 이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지 모릅니다. 주님이여, 이 밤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기도의 물꼬가 열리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이여, 기도가 되지 않는 성도들이 주님을 부르짖으세요. 주님을 부르짖으세요. 주님 앞에 살려달라고, 주님 나를 만나달라고, 주님 나의 답답한 마음에 답답한 심정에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있게 해달라고, 말씀이 기억나게 해달라고, 말씀이 들려지게 해달라고, 내 입술을 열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가운데 이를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실 뿐만 아니라 이곳 가운데 예배하기를 잘했다는 이 마음이 생길 겁니다. 여러분이 간절히 부르짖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 중고등부 여러분 여름학교를 앞두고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중고청이 이 순을 앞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이번 여름 수련회를 통해서 정말 인격적인 예수님을 만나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부족한 저희도 만나주셨는데 여긴 우리 청년들, 학생들도 하나님 만나주지 않겠습니까? 주님을 만나야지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이여 습관과 인격이 바뀔 뿐더러 또한 이 세상 살아갈 때에 소망이 있고, 내가 왜 밥을 먹고 교회를 가고 내가 그 학교를 다니며 왜 직장을 다녀야 되고 왜 그 대학을 가야 되는지 그 이유와 사명을 분명히 깨닫게 되는 줄로 믿사오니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빌고 원합니다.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오늘 이 밤에 그러한 역사들이 우리 교회 모든 중고등부 청년들에게 임하게 해주시고 세우신 교역자와 부장님과 임원들에게 하늘의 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감당할 수 있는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먹고 놀자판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천상의 예배를 드려지는 이 예배가 되게 은혜를 베풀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예배 가운데 감격 가운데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게 도와주시고 우리 청년부와 우리 중고등부가 주님이여 세워지는 역사 일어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해서 철저히 준비하는 우리 교역자가 되게 하시고 우리 부장님이 되게 하시고 임원들과 함께 서로 나눌 때 부족함이 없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직도 빼고 있는 아이들이 있습니까? 아버지 가지 않겠다고 이미 다짐한 사람들이 있습니까? 주여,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오니 주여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격려하고 권면해서 그들도 함께 갈 수 있는 은혜가 있도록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번 기회에 하나님을 만날 기회를 우리 자녀들이 놓치지 않게 그 마음과 상황과 환경을 열어주시고 섬김의 봉사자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식당에서 차량으로 여러 가지 아버지 물질과 기도로 섬기는 이들을 위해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부족하지 않게 해주시고 섬김의 기쁨으로 섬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 함께 은혜 받는 시간들이 되게 도와주시고 이번 기회를 통해서 우리 다음 세대 각 부서마다 큰 부흥의 불길이 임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유초등부와 비전트립을 마치고 아버지 앞에 돌아왔고 우리 여름 캠프를 맡겨두는 우리 사랑하는 우리 유초등부 어린 생명에게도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아버지 모두가 이번 계기를 통해서 자라나는 은혜 공반의 성장이 있도록 역사해 주시기를 원하오니 주여 도와주옵소서. 여러분이여, 우리 여름 성경학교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여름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세요. 악한 마귀는 어떻게든 이를 방해하고 우리 청년들을 넘어뜨리고 우리 중고등부를 넘어뜨리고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을 손을 만들려고 온갖 방해를 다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사랑하는 성도들의 기도를 통하여서 이 모든 것을 미리 차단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기를 빌고 원합니다.
여러분이요, 여러분이요, 형식적인 마음을 벗어버리기 바랍니다. 형식적인 마음을 벗어버리고 내 안에 예수를 집어넣으세요. 예수님을 생각하세요. 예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내가 이 밤이 아니면 안 되겠다는 결단과 각오를 해서 다시 살아나게 해달라고, 다시 이 감명이 살아나게 해달라고 여러분이요, 그렇게 몸부림치며 애쓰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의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로 원팀을 이루는 건강한 교회가 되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믿음의 역사가 없이는, 사랑의 수고 없이는, 소망의 인내가 없이는 하나가 될 수 없기에 오늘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할 때 이런 역사들이 일어나게 하시고, 세우신 우리 리더들이 영적으로 일어나고 맡겨진 사명에 충성을 하게 도와주시며, 이리 빼고 저리 빼지 않게 하여 주시며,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의 모든 일에 하나님이 하시오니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이끌어 주시기를 빌고 원합니다. 우리 자녀들의 인생을 누수하지 않고 오직 주의 뜻과 하나님의 비전으로 살 수 있는 자들이 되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이 침통주의 속에도 취약한 우리 성도들 붙잡아 주시고, 병약한 성도들에게 면역력과 감당할 수 있는 체력도 허락해 주시며, 이 여름철 휴가철 성도들의 쉼과 휴식을 통하여서 힐링의 기쁨이 넘쳐나게 도와주시며, 이 사후의 안전과 행복을 위해 기도하며 아버지 앞에 성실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이 지역의 미신이 떠나가고 우상이 떠나가고 귀신이 떠나는 역사 일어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교회들마다 하나 되게 하시고, 교회들이 믿음으로 세워지는 역사 있게 하시고, 교회들마다 성령의 역사가 강하게 일어남으로 말미암아 살아나는 교회들에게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한국교회와 선교사님들, 우리 교회 감독과 선교사님들 위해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주님이여, 지금이야말로 교회가 깨어있을 때이고 눈물을 뿌리며 흘릴 때인 줄로 믿습니다. 이 지역에 주하는 영혼들 살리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선교사님들의 수고 헌신을 통하여서 영광 거두어 주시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것을 목도하게 하시고, 남북이 복음으로 통일되는 그날을 기대하며 나아갈 때에 주여, 이 조국 대한민국에게 아버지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하나님 무엇이 옳고 그른지 올바른 판단력을 주시며, 우리는 하나님 오른편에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성경적인 신앙관 속에서 오른쪽에 서야 될 줄로 믿사오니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얼마나 성경적인 신앙관을 가졌나에 따라서 우리의 신앙도 달라지고 그들을 위해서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조국 대한민국을 살려주시고, 이 나라 이 민족의 아버지 하나님의 법사자들 악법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동성애 차별금지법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 것을 목도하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모든 것이 망가져 버렸습니다. 이 땅에 아버지 하나님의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고, 이 땅의 정의와 공의가 무너져 버린 가운데 있어옵고, 하나님 아버지 모두를 보면서도 기도하지 못한 우리의 연약함을 용서해 주시며 이제 다시 기도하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조국이 없이 우리가 어찌 신앙생활하고 조국이 없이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 특별히 다음 세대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우리 다음 세대의 살아남에 있어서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들에게 손길을 펼쳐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조국 대한민국이 엉망이 되었습니다. 우리 조국 대한민국이 사라지고 우리 대한민국이 아버지 원래 없던 일들이 일어나고 있사옵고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빌고 원합니다. 잘못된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 아버지 무너지게 하여 주시고 회개하고 돌아오게 도와주시옵시며 이제 아버지 교회가 이 땅 가운데 선한 영향력을 주고 교회가 이 땅 가운데 할 일을 할 수 있는 은혜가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빌고 원합니다. 여러분이요, 여러분이요, 기도하세요. 여러분 오늘 집에 빨리 갈 생각하지 말고 기도로 밤을 뚫으려고 애를 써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이 있을 때에 여러분이요, 이것이 얼마나 기쁜 일인지 모릅니다. 힘듭니까? 여러분들 지쳐 있습니까? 그럴 때 더욱 주님을 한번 붙잡아 보시기를 바랍니다. 아니면 조용히 주님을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생각할 때에 우리가 다시 일어설 수가 있고, 주님을 생각할 때에 내가 당하는 이 고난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고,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을 가지십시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이 자리에 서 있다면 경외하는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서서 나 같은 죄인도 살려주셨다는 사실, 나 같은 죄인도 이 자리에 서게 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감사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믿음으로 나아가고 감격으로 나아가시니 이 여지적인 믿음도 내게 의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여러분들 모두가 기도입니다. 모두가 기도입니다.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교회 나오다가 지쳐있는 성도들, 나오지 않는 성도들 위해서도 여러분 부서와 임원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이분들 모두가 자라나야 되겠고 하나 되어야 되겠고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모이는 교회들이 되사오니 하나님께서 그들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달라고, 여러분이요, 여러분 기도의 지경을 넓혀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지경을 넓혀야 됩니다. 여러분의 지경을 넓혀야 됩니다. 기도의 지경을 넓혀달라고, 그냥 입술의 형식적인 기도만 하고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여 살려달라고, 내가 편안하고 안전하다 그때에 여러분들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찾지 않습니다. 이제 힘들고 어려운 순간이 다가오기에 이제 그들 만나기 전에 꼭 주님을 찾고 의지하고 하나님을 매달리는 은혜를 달라고 오늘 이 밤에 그렇게 여러분들 기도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이요, 간절히 기도하십시오. 간절히 기도하십시오. 여러분 무릎으로 기도해도 좋고요, 여러분들 일어서서 기도해도 좋고 앉아서 기도해도 좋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이 밤에 여러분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할 때에 하나님 반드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도와줄 것을 믿고 다시 한번 회복해야 됩니다. 그렇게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오, 주여.